레이지입니다. 유로파 유니버셜리스 4 조선 플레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플레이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가지고 조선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만주는 뭐 살아있고 순나라 있고 러시아가 계속 저희 동쪽으로 극동으로 팽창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직 저쪽 여기 뭐냐 아랍 쪽은 아직 시야가 안 뚫렸는데 일단 최대한 빨리 밀어가지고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념 같은 경우에 저희가 뭘 갔냐? 해군, 해양, 행정 같네요. 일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황제가 스탯이 벌어지라 가지고 빨리 퇴위를 시키던지 어떻게 하던지 해야 될 것 같고, 그래도 경제는 그 몽골보단 좋습니다. <laughs> 몽골보다 훨씬 좋은 상황이고, 인력 639, 해병대 864가 나오고 있는데 도저히 해병대만으로는 안 될 것 같고, 최소한 우리가 포병은 양심적으로 뽑아야 되지 않나. <laughs> 양심적으로 포병은 뽑겠습니다. 이거 포병 안 뽑으면 월컴 못해요 이거 진짜. 그렇기 때문에 포병 끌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말라카 조공강요 다이비에 월남전 힘들거든요. 월남전이 생각보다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포병이 최소한 기병은 내가 안 쓰겠습니다. 기병은 뭐 그렇게 중요한 것도 아니고 포병만 쓸게요. 포병만 쓰고 빨리 그 방콕 가져와야 될 것 같습니다. 됐고, 기근을 맞서기 위한 식량 수입. 괜찮아, 인력 사소해. 거북선 출항 할 일이 없고, 배가 졸라 찬란하네 아주. 출항해주고 다이비에 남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통일 명분 십송반나. 얘 중국 통일로 갈까? 귀찮은데? 조공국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조공국이 없으면 1000명이 떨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공국 좀 물리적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병력 한계치는 115. 월남전 가겠습니다. 좋은 강요로 전쟁 들어가도록 하죠. 다이비의 시테크 13테크고 우리가 한 15 가지 않았을까? 13이네요. <laughs> 순신이 형 어서오고. 최근에 이순신의 재판은 군대 상층부에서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탈영과 부주의의 죄로 기소된 이순신은 지금 당관 투옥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되는 고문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더욱이 그는 군대의 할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통달하고 있으며 복무 기록을 보면 국경 너머에서 그 습격을 계속해서 형용적으로 물리친 적이 있습니다. 이순신의 기강과 용기에 대한 명성을 봤을 때 그에게 제기된 혐의는 이치에 맞지 않으며 따라서 모든 재판은 그에게 죄를 뒤집어 쓰는 음모인 것 같습니다.
이순신을 백의종군시키라는 이야기가 있지만 확실한 건 그의 재주를 이렇게 하찮게 썩히긴 아깝습니다. 좋은 걸 쓰거나 아니면 장군을 쓰거나 아니면 제독으로 쓰거나 아니면 안정도를 받는 게 있습니다. 저희는 이순신을 제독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다지 제독으로 써도 메리트는 없긴 합니다. 우리 조선 함대가 워낙 지금 아시아 최강이라 가지고 일단 배 다 부셔버리겠습니다. 순신이 형 어디 감히 지금 천하의 이순신이 있어 지금. 얘 용병이네요. 아, 용병 쓰고 있어. 얘가 해병대 인력이 너무 없어가지고 용병 쓰고 있었구나. 루앙프라방, 다이베 조공국. 점수가 몇 점이냐? 45, 90. 우찌라고 씨. 순나라 아직 살아있구나. 순나라 휴전이 조선 조공국이고, 몽골, 우즈벡 조공국, 우즈벡. 감히 지금 조선이 이렇게 살아있는데 코어 바뀌었고요. 그 코어 비용 절감 상당히 달달합니다. 상인 하나 빠졌는데 베이징, 항저우, 지린, 시안, 일본, 광저우, 청두가 놀고 있긴 한데 청두 무역회사 만들어 놓는데 무역 상인이 안 나왔나? 위먼. 아니 위먼에서 수집을 하던지. 차가타이 갖고 있네요. 괘씸하게. 어디 감히 지금. 일본 무역로는 어차피 우리 독점이라 가지고 100%예요. 뭐 에스파냐나 포르투갈, 뭐 프랑스 같은 국가들이 개척을 하지 않는 이상, 신규 개척하지 않는 이상 힘들 것 같고, 어림도 없을 것 같고. 얘는 어디로 빠지냐? 북경, 베이징, 광저우, 시암에서 올라가거든요. 시암에서 올리겠습니다. 북쪽으로. 어차피 저긴 애매모호한 뭐냐 여기. 청두는 애매모호한 무역더라. 척계광이 군사계요. 유명 장군 척계광이 만약 당해한다면 우리 군대를 다 더욱 강군화하고 우리 장정들 더 효과적으로 싸울 수 있게 하는 일련의 군사계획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불행히도 군대를 면밀히 재편하는 데에서 큰 규모의 작업이기 때문에 상당한 양의 돈이 필요합니다. 돈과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또한 군대는 탈영과 불안정화를 주도하면서 그 변화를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군사력 지금 어차피 남아 돌거든요. 66년이고 아직 우리 인쇄술 수용은 됐는데 이 개발도 그 워낙 우리 한성 개발도가 높아가지고 저희가 경도에다가 개발도 투자해가지고 경도인가 세스인가 해가지고 했을 거예요. 네, 서빈에다가 해가지고 뭐야 설진에다 해가지고 르네상스 아니, 인쇄술 안정도 받을게요. 어차피 군사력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군사력 가지고 뭐냐 이거 능력주의 올릴 수 있긴 한데 뭐 능력주의 90 정도면 충분하고 돈은 많이 벌기 때문에 무역효율 좋은가 4천 우리 문화인가? 중국 문화는 다 우리 문화 수용되기 때문에 그러면 무역 좋은가 3짜리 쓰도록 하겠습니다. 돈이야 뭐 벌면 돼. 주포 한번 싸주고 통킨 밀고 들어가겠습니다. 46. 어차피 뭐 전쟁 점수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기 때문에. 불만도 만주 1.8. 다음 이념이 인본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인본도 좋고 종교도 좋거든요. 종교는 근데 그저 데우스부터 하나 믿고 쓰는 거기 때문에 일단 6416 6416 64가 3.94. 차라리 받을 거면 규율장군을 받아가지고 업그레이드 해주겠습니다. 최소한 소장사의 불만 축포 싸주고, 이거는 조칙은 좀 개혁 좀 한다. 아니 뭐죠? 포인트 좀 킵해놓고 하도록 하고, 뭐냐 시암 광저로 가고 있는데 아직까지 그렇게 돈이 많이 벌리진 않아요. 근데 나중에 가서 돈 많이 벌릴 거예요. 잡아주고 37점. 종과 점수가 생각보다, 근데 씨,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얘? 아니 월남전사들 왜 이렇게 세? <laughs> 월남전사들 왜 이렇게 세? 조선의 자주성, 건설비용, 생산효율, 그리고 10만 보유에다가 과거제도의 쇠퇴, 능력주의, 야발, 군사라고 써. 43점. 쭉쭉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반군 어디 터졌냐? 만주분리주의자 용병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강행군 졸라 마렵네. 어디 지금 천하의 이순신이 지금 6일 봉쇄하고 있는데 받아들이라는 거야. 이슬람 좋아하고 있네요. 아, 한포병이 공짜구나 레이지야. 아, 나 군사 포인트 손실 보고 있었네요. 쏘리. 한포병이 공짜거든요. 저희 우리 못 찍었냐? 해군인가 해양이? 네, 이거네. 해군 찍어가지고 함포 포격 비용 마이너스 100%라 가지고 포격 공짜로 할 수 있습니다. 그거 내가 <laughs> 조선을 오랜만에 해가지고 잠깐 헷갈렸네요. 56점. 얘는 뭐 돈을 받던지 아니면 좋은 과 시켜주고요. 다이비엣 그리고 아유타야. 됐고 6단계 심의회 치카이치 우리 어떻게 됐냐? 82. 관리 잘했네 내가. 역시 레이지야. 인플레이션 5 미만.
하면 자치도 무역 효율? 오케이. 써줄게요. 레이지노믹스 해주고, 그리고 아유타야도 종국화 시키도록 하고, 미래를 생각하면 이게, 아이씨 뭐야, 이게 맞습니다. 칙령이 맞아요. 평판 육전 감소, 무슨 정부개혁 충성도 이딴 거 필요 없어요. 이게 맞아. 미래를 생각하면 심의회가 많이, 칙령이 맞습니다. 곧 있으면 절대주의 시대가 다가오기 때문에 그 전에 0.07 일단 이거 잡고 저거 잡으러 가겠습니다. 아유타야 군대가 루앙프라방 군대 6만 나오네요. 중거 통일 명분도 좋고 종화 명분도 좋아요. 외교를 찍고 외교도 찍어야 되고, 아 잠깐, 인본도 찍어야겠구나. 인본 찍어야지 그 뭐냐, 유교 그 조화 올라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야 될 게 좀 많네요. 대출은 5개 미만이어야 되고 잡아주고, 다이비엣 관계도 올려주고요. 나는 자비로우니까. 차가타이가 동맹이 우즈벡이죠. 둘 다 조지겠습니다. 우즈벡은 휴전이었던가? 문안 인사 드리러 가겠습니다. 가자. 일단 너는 나중에 보고, 이번에 일단 1000명 그래도 올라가요. 종호국 제한, 지위 제한, 카라델, 루앙프라방, 종속함 말고 종호국 지위 생성. 아직 우리 조선을 무시하는 애들이 많아. 조선공액 걱정, 외교기술 비용 10%. 행정이 얼마야? 644야? 50% 비싼데? 아니, 도대체 <laughs> 아니 도대체 얼마나 싼 거야? 열강 항만관리 위신. 항만관리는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건 또? 이념에서 나온 건가? 와, 항만관리 개꿀이네 이게. 테크 비용 올려. 난폭한 귀족들 세금 하나 떠진다 해가지고 국가가 변하진 않습니다. 얘 휴전이 끝났네요. 그래? 죽어야겠지? 일단 만주부터 조지고 오겠습니다. 어딜 감히 만주와. 만주 천해. 조선의 군대가 한다. 누르하치 천해.
졸라 거슬리네요. 오이라트랑 트란스옥시아나. 얘는 왜 여기 있냐? 오이라트가 왜 여기 있지? 개웃기네. 만주 조지겠습니다. 어디 감히 지금 대조선국을 무시를 해 지금. 가만히 있어. 너도 그냥 가만히 가만히 죽자. 찰떡궁합 3짜리 반값 종류 능력주의 과학자 반값. 조세조원가보단 반값이 더 좋겠죠. 얘 써고 업그레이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왕이 시뻘어지고 후계자가 없어가지고 조금 골치가 아프네요. 일단 영토를 예쁘게 만듭시다. 이게 가장 예쁜 듯. 어차피 95죠. 얘가 155. 다음 전쟁에 먹을 수 있으니까 이 정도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울치면 여길 텐데? 아닌가? 여기구나. 피는 물보다 진한가? 존사조원가 또는 충성도 떨어지고 죽어줘. 가져가라. 우린 그 정도 줄 수 있어. 아, 죽었네 심지어. 괜히 에이씨, 몽골 문화인데 있어. 에이, 제기랄 씨. 답답하다. 돌격 박아. 소속감, 전문성. 전문성 몇이냐? 12. 전문성이 높아야지 공성 능력도 올라가기 때문에. 너 뭐야 이거? 식민지 개척하니 너 설마? 첩보 찍었네요. 지나치게 많은 종이 회수, 1000명 돈. 제공전은 지나치게 많은 신용화폐로 발행된다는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돈은 현재 인플레이션에 완화시키기 위하면 반드시 회수해야 하지만 문제는 얼마만큼 돈을 회수하냐 말입니다. 테이퍼링 중요하죠. 테이퍼링 아주 중요합니다. 조화량. 감으세요 돈. 지금 대출 5개인데 우리 하나 갚아야 될지도. 돈 감아. 아유타야. <laughs> 죽어야겠지. 빨리 조선국에 무릎을 꿇을 준비를 해라. 됐고 이제 이거 공성하면 점수 나올 거예요. 94점.
이 정도 가져올게요. 북방에 유목민들 쳐내주고 군대 차가타이 쪽으로 전진 배치해놓고. 불만도가 얼마 나오지 우리가? 아, 그 코어비용 저희가 소사해 사소해. 이거 일일이 클릭해가지고 지우가지고 코어 비용 그렇게까지 아낄 필요는 없어. 우리 그 정도 급은 아니야. 우리 그 정도로 <laughs> 힘들진 않아. 잼가타이. 아이고, 중꺼 통일 가겠습니다. 중꺼 통일 전쟁 걸면 뭐냐? 1000명 올려줍니다. 의뢰 쏠쏠해요. 대출금이 171투캇. 적당히 버네요. 그러면 이걸로 앞전 명분이죠. 반 죽여놓읍시다. 이렇게 되면 맞춰야 되는 국가 없지? 오케이. 야르칸느 내놔. 아유타야. 아, 어디 감히 지금 소국이 지금 대국에게 개기는지 참 이해가 안 가는구만. 속도는 사로 하자 이제 슬슬. 웬만하면 컨트롤하기도 좋고 혹시 모를 불상사를 대비해가지고. 대출 하나 갚아야 되고. 순나라야 선 넘지 말자. 오이라트. 오이라트 동맹이 우즈벡이지. 우즈벡 때리기가 잠깐만요. 휴전 79년 전쟁 걸었었구나. 내 기억이 없네. <laughs> 종국 0.09 부패도 황폐도. 만리장성 세우긴 해야겠다 우리 결국은. 비자나가르. 차라리 비자나가르가 나을 수도 있어. 이게 인도가 이슬람이 먹으면 골치 아프거든요. 근데 비자나가르 이게 국권이 버텨 있으면 차라리 나 저게. 차라리 저게 편해. 비자나가르가 어그로도 안 끌리고 종교도 힌두라 가지고 막 만약에 뭐 비자 뭐냐 그 뭐냐 그 바흐마니가 여기에 집권했다? 골치 아팠음. 근데 비자나가르 이렇게 있었고 여기 안 보이면 벵갈이랑 자운푸르, 델리 뚜드러 팰 수 있음. 좋은 칸은 만들면 안 될걸요? 왜냐하면 그 얘네들이 워낙 덩치가 커가지고 좋은 칸 만들면 좋은 칸 만들까? 그게 귀찮은데?
좋은 것만 만들어도 어차피 합병 안 될 텐데. 절대주의 시대에 가가지고 절대 계승 343 후계자 천에. 우리 대조선국에 적합하지 않은 후계자야. 최소한 한 뭐 스탯 합쳐가지고 한 15는 나와, 13은 나와, 14는 나와야지. 우리 경복궁 3단계 올렸지? 브라티아 분리주의자 북쪽. 경복궁 3단계 안 올렸구나. 돈이 없었네 내가. <laughs> 아, 돈이 없었구나. 아쉽다. 됐고, 아, 이런 반군 잡고 호르친 분리주의자 앞전 99 뒤지시고 자운프루 트란스옥시아나. 아, 굳이 국경 마찰할 필요 있을래나 모르겠다. 화약장 72. 분리주의 지속연도 올라가면 귀찮으니까. 용병 1000에 위먼 소유. 위먼 누가 갖고 있는데? 아, 지금 먹고 있네. <laughs> 지금 먹고 있네. 내놔 새끼야. 외교력 터졌고 25% 얼마? 일본 너무 안 퍼진다. 조금만 투자해 줄게요. 코비용 절감 올려주고 빨리 박자. 이것도 서순이요. 러시아 동맹, 라잔, 폴란드 동맹. 하, 오스만이 얼마 나오지? 16만, 아니 1600? 에스파냐 식민지 열심히 개척하고 있고. 아, 강행군 진짜 마렵다. 씨. 답답해, 씨. 내가 답답해 죽겠다, 씨. 해병대 인력 개갈리고 있고요. 철군합시다. 순나라 휴전. 내가 주인님을 물려고 하네. 버르장머리 없는 새끼. 베트남 빼주고. 외교 말이 없네. 와, 선언 졸라 갈린다.
아유타야 분쟁. 너도 죽어야겠지? 너는 그냥 죽자 아유타야야. 방콕 내놓고 다음번에 내가 걸게 그냥 전쟁. 아씨, 루스키 국경마차 개짜증나는데 이거. 아, 야발씨. 아, 1000명 떨어질 텐데. 금광 적당히 올려주고요. 오이라트 좋은 강요. 휴전 끝났나봐요. 트란스 옥시아나 차가타이 강국 뒤지세요. 인력 회복 속도 위신. 힘들어. 반기독교 포교 선교 능력. 하, 개쓸모없어 진짜. 우리가 뭐 딴 종교 모르겠는데 종교가 14테크에다가 표도르 2세 종방영. 와, 인력 개갈리겠다 저쪽 가려면. 한번 가긴 해야 되는데 인력 미친듯이 갈릴 텐데 저러면. 니브 분리주의자 0.05. 어렵네. 2000 두캇. 아, 돈이 없어서 테크를 못 올리네 진짜. 우리 대조선국이. 니브 갔다 와라. 30%. 인본도 좋고 조화량 0.25 이거 개달거든요. 뭐 과약장 떨궈주는 것도 뭐 아니 뭐 또 불마도 떨궈주는 것도 좋게 하고 좋고 종교 조화속도 25% 미쳤고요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뭐 데우스불트 하나 믿고 가기에는 너무 맛없어 종교가. 사실 다 못 쓰거든요 이거. 위신이랑 안정도 비용 변동치랑 참신행의 관용도랑 위신이랑 데우스불트 빼고 다 못 써요. 종교재판 못 쓰고 그 신성 지상주의 못 쓰고 선교사 못 쓰거든요. 그래가지고 참 애매모호해 저게. 갈 거면 진짜 인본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영상 끊어가도록 하죠.